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만나서 반갑습니다.
꼭 해야 돼. 당신 팅팅팅 반충.
하면 되는 거였네. 어? 야! 몇 분 지났냐?
하나, 학교폭력 멈춰야. 하나, 둘, 셋. 학교폭력 멈춰.
네, 알았지? 해보자. 하나, 둘, 셋.
그만해.
이렇게 흘러가 우리의 시간은 이렇게
잠깐만. 정태기가 말했는데 태훈이 너
공부 잘하는 우선이야.
자존감 높다. 자존감.
선주를 왜 이렇게 싫어해?
선생님 얼굴 보고 어우했어요.
<laughs>
내가 시켰다고 절대로 하면 안 돼. 절대로 하면 안 돼. 알겠어, 모르겠어.
이름이 뭐야?
우와.
아.
근데 난 진짜 받은 거 없거든.
행복의 방울 누가 될까 나만 빼고 이럴 때는.
아, 아니야, 아무것도.
정태기보다, 그치? 아,
근데 강진수랑 정태기가 과연 뒷담화하는데 다.
나 서는 게 나도 박수 치고 시작해볼게. 하나, 둘, 셋. 어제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앞에 보고. 태기 너도 나랑 친하지? 그치? 그치? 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야, 안 되겠다. 넌 나랑 얘기 좀 들어야겠구나. 시키는 대로만 해. 이제 말.
어우했어요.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영선아.
근데 쌤, 얘 누구예요?
아, 야, 잘생겼지?
좋지, 좋지. 똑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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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까. 노래가 끝날 때까지 이러고 계속 움직이면 돼.
너무 너무 과분해.
과분하다고? <laughs> 어, 대답이 썩 괜찮았네. 어. 야, 그럼 내가 기분 좋으니까 우리 정태기한테 주는 선물. 다음에.